일 년 전에 타병원에서 복부 지방흡입을 하셨고 첫 상담 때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복부가 전반적으로 좀 울퉁불퉁한 모습이 관찰되고 있고, 좀 자세히 보면은 이 배꼽 윗부분으로 이 선상의 유착과 더불어 주변부로 패임 현상이 관찰됩니다. 옆에서 보면 아까 전면부에서 봤던 패여있는 부분이고 쪽이 남아있는 지방 부위, 어, 요렇게 관찰되고, 이분의 갈비뼈가 전면부가 여기까지 튀어나왔거든요. 여기까지 튀어나왔는데 거기와 거의 비슷한 라인까지 요렇게까지 파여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 지방을 빼는 것만으로 이 라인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적당히 빼고 그 지방을 다시 이쪽으로 이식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라인을 평평하게 맞출 수 있는 이 단계로 볼 수 있는 패임 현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사진입니다. 배꼽 위에 있던 선상의 유착은 제거가 되었고, 좀 남아있던 이쪽 지방들은 추가적으로 흡입을 하였고, 이쪽에 기존에 있었던 패여있던 이 부위는 이식을 통해서 추가적인 볼륨 상승을 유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수술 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매끈해 보이는 이미지를 주고 있고, 울퉁불퉁해 보이는 이미지는 많이 상쇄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